예, 오늘은 제가 오창에 위치한 정말 고급 주택 하나 매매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오창 시내권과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어, 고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말이 고가주택이지 직접 보신다면은 정말 어, 저렴한 가격에 의뢰받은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구년수도 상당히 좋고 넓은 대지와 넓은 건물, 평수를 자랑하는 저희 주택 매매 물건인데요. 직접 보신다면 그 구조와 그리고 전망 그리고 입지적으로 상당히 장점이 많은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에요. 매매 의뢰하신 금액이 칠억 구천만 원인데 어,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직접 보신다면 정말 저렴한 가격이다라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장점이 많은 전원주택이라고 보여지고요. 주인분께서 신축 단계에서부터 상당히 공을 많이 들인 어, 청주에서도 보기 드문 상당히 고급스러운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니까 지금부터 저희 주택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럼 지금부터 저희 주택을 설명을 드릴게요. 어, 오창에 위치한, 오창 탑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인데 어느 정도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일곱 가구 정도가 위치한 전원주택 어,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급 주택들로 주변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 주택 넓은 대지 면적과 상당히 좋은 도로 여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내역부터 간단히 말씀드리고 저희 주택 외관 모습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창 탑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고요. 대지 면적이 이백사십육 평인데 도로 지분까지 포함하면 이백팔십칠 평입니다. 건물 연면적이 육십육 평이에요. 일 층이 삼십오 평, 그리고 이 층이 삼십일 평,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매매 의뢰하신 금액 칠억 구천만 원인데 어, 상당히 비싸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직접 보신다면은 그 조경과 넓은 대지 그리고 주택 상태를 보시면 정말 저렴하게 의뢰받은 저희 주택이라고 확인할 수 있어요. 어, 도로 여건도 상당히 좋아요. 어, 지금 보이시는 방면 오창 아파트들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오창 전원주택들의 특징이 상당히 도심과 가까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어, 저희 전원주택이 아마도 전원주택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가까운 입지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도로 육 미터 이상 아스콘 포장도로에 음, 접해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지 면적이 이백팔십칠 평인데 도로 지분이 사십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주택 외관 모습부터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철제 대문으로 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 안에 차량 두 대가 주차 가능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주인분과 간단하게 말씀을 나눠 봤는데요. 이 신축 단계에서부터 저희 주택의 단차를 상당히 높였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주차장 입구에서 저희 정원으로 가는데도 한 삼 단으로 계단 형태로 되어 있죠. 주변 주택보다 상당히 어, 고저차가 높습니다. 그만큼 전망도 좋다는 그런 걸로 반증할 수 있고요. 정원도 상당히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어, 경계는 조경수로 경계를 어, 분리를 하셨고, 정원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잔디밭으로 상당히 넓게 어, 시공을 하셔가지고 편안한 관리가 가능한 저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택 외관 모습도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천십구 년도에 신축된 건물인데 건물 내부 상태도 뭐 거의 신축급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위층 오른쪽에 통유리로 되어 있는, 양면에 통유리로 되어 있는 방이 상당히 시그니처 어, 룸이라고 제가 보여지는데, 어, 작업실이라든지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기엔 상당히 좋으니까 그 주택 내부도 제가 영상 후반부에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어, 향도 상당히 좋아요. 남향 배치로 상당히 햇빛도 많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드론 영상에서도 확인 가능하듯이 바로 도로가 옆에 넓은 어, 벼농사 지역, 상당히 넓은 평원, 평야 지역이 확인할 수 있는데 그만큼 전경도 상당히 좋은, 공기 좋은 그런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주인분께서 급작스럽게 상당히 가격을 처음에는 구억 원으로 의뢰를 하셨다가 칠억 구천만 원이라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매매를 다시 한번 의뢰를 하셨고요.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죠. 조경수와 잔디밭, 그리고 대지 면적이 이백사십육 평이기 때문에 도로 지분 빼고 이백사십육 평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주택 바로 옆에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상당히 좀 넓은 공간이 있는데 이곳에 티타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바베큐 파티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어요. 바로 옆에 이 차선 도로가 위치해 있고요. 이곳에서 지금 시월 말인데 벼농사 뭐 지금 추수가 한참 진행 중인 상황도 보실 수 있고, 이 층 방에서도 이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 뒤편에 따로 텃밭 공간도 위치해 있습니다. 한 오십 평 정도 규모의 텃밭 공간도 있으니까 어, 정원, 거실 앞에는, 거실 앞에 정원은 잔디밭으로 어, 편안하게 관리가 가능하시고, 이 뒷부분에 텃밭을 이용하신다면 정말 좋은 전원주택을 어, 가꾸시고 어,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 외관 모습도 상당히 아, 저희 주택이 고가주택답게 상당히 깔끔하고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럼 주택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원에서 어, 디딤석을 이렇게 통해서 바로 계단으로 올라가서 저희 주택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주택 내부가 일 층이 삼십육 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주택 내부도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현관 전실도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현관 전실도 상당히 넓고 좌측에 이렇게 신발장, 신발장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저희 주택 내부 모습 설명드릴게요. 간간이 이렇게 그 편백나무로 어, 마감을 하셔가지고 편백나무 향도 어, 들어오자마자 맡을 수 있고요. 어, 현관 좌측에 이렇게 넓은 거실이 위치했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전경도 상당히 좋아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거실과 주방 모습 천천히 한번 둘러볼게요.
어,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주방 면적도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뭐 내부 인테리어 상태가 내구년수가 그렇게 오래됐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걸 확인할 수 있고, 입주하시고 크게 뭐 수리하시거나 돈 들어갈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거실도 상당히 넓고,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본 바깥 전경도 상당히 좋아요. 정원도 한눈에 들어오고, 그리고 뻥 뚫린 앞에 시야를 자랑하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 주택 뭐 매매 가격이 칠억 구천만 원이다, 광고에 처음 보시면은 좀 비싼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직접 저희 주택을 방문하시고 이런 건물 내부 외부를 보신다면은 저렴하게 일해받은 저희 주택이다라고 어, 생각이 드실 만큼 상당히 좋은 상태를 자랑하는 주택입니다. 아, 작은 방 모습, 일 층에 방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작은 방 모습, 작은 방에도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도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공용 화장실, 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과 그리고 주방 모습 확인할게요. 어, 주방도 크게 손볼 곳이 없어요. 어, 바로 들어오셔서 뭐 크게 인테리어, 뭐 주방 싱크대 교체하실 필요가 없을 만큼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요. 어, 주인분께서 두 분이 거주를 하시기 때문에 어, 저희 주택을 상당히 잘 관리했다고 말씀을 하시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조 주방과 세탁실이 위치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거실과 어, 주방 모습 보여드렸는데 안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어, 안방은 현관 우측에 위치해 있고요. 안방 사이즈도 상당히 넓어요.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사이즈도 상당히 넓고, 또한 안방이 이렇게 창을 양쪽으로 내셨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창을 양쪽으로 내셨기 때문에 바깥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경이 상당히 좋은 안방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 어, 지금 보시는 드레스룸 공간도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부부 화장실, 화장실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도 샤워 부스를 설치를 하셨네요. 어, 지금 일 층 모습까지 보여드렸는데, 그럼 계단을, 내부 계단을 통해서 이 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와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층 연면적은 삼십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은 방 두 개, 그리고 바로 옆에 지금 이 바깥 옥상도 위치해 있고요. 방이 이곳 방도 밖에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 층에도 화장실 별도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저희 주택의 시그니처 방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곳을 준공 후에 다시 확장을 하셨다는데 이 부분도 어, 등기상의 건축물 대장에 포함이 되어 있는 면적입니다. 방을 이렇게 통창으로 내셨어요. 통창으로 내셔서 이곳이 작업실 내지는 뭐 직접 거주를 하신다면 상당히 좋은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정말 통창으로 내셔서 뭐 흡사 커피숍에 온 것 같은, 커피 전문점에 온 것 같은 그런 전경을 자랑하는 저희 주택의 시그니처 어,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면적도 상당히 넓고 또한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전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전경이 상당히 좋은 그런 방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주인분께서 이곳 공간을 어, 손녀분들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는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밖에, 밖에 모습이 한눈에 다 보이는 통창으로 되어 있는 저희 마지막 방의 모습까지 보여드렸는데, 그럼 종합적으로 저희 주택에 대해 설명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창 탑리에 위치한 고급 주택 매매 물건이에요. 대지 면적이 도로지분까지 포함해서 이백팔십칠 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 면적이 육십육 평 복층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의뢰하신 금액 칠억 구천만 원인데 약간의 절충은 될 것 같고요. 저희 주택이 계획관리 지역에 상당히 청, 오창 시내권과 가깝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입지를 자랑하고 있고, 매매 가격이 당연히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 주택 직접 보신다면은 정말 저렴하게 의뢰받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어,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